친구들 안녕.
안녕.
우리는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온 가족이에요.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오셨대요.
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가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누가복음 2장 11절. 여러분, 너무 잘했어요. 우리 예쁜 모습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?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누가복음 2장 11절.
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